자룡이 잘 잤대요? 자룡이 잘 잤대요? <laughs> 귀여워. 어? 자룡이의 첫 번째 TMI. 이게 제 발이거든요? 이렇게 발이랑 다리에 기대서 앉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침마다 다리가 뜨뜻한 느낌이 든다 하면 자룡이가 이렇게 기대서 누워있는 거예요. 특히 다리와 다리 사이에 이렇게 맨날 누워있어요. 애기, 응? <laughs> 응? 이렇게 오늘 고롱고롱거려? 자룡이는 귀 마사지 하는 걸 엄청 좋아한다. 궁디팡팡도 안 좋아해요. 머리랑 귀 만지는 것만 좋아해요. 계속 거기 있을 거예요? 응? 오늘따라 애교쟁이네. 발은 왜 들고 있는 거야? 자룡이 꼼짝도 안 해. 자룡이.
TMI2. 자룡이는 거실에 있는 요 카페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맨날 이렇게 웃긴 포즈로 누워있어요. 어? 자룡이 맛있는 거 줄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동그란 눈으로 쳐다보곤 하죠. 응? 야, 너 너무 소세지 같은 거 아니냐? 소세지! 자룡이! 뒤에가 좀 정신이 없지만. 하지마. 응. <laughs> 야, 배 너무 복실복실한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자룡이는 배 만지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 배 만지면 바로 피리를 붑니다. 머리는 좋아. 배는 싫어. 왜? 배가 제일 부드러운데. 배 만지면 안 돼요? 응? 머리는 좋다고 고롱고롱하고 배는? 아! 하지마? 알겠어. 귀여운 걸 어떡해. 네가 귀여워서 그렇잖아. 응? 자룡이는 까만색 젤리를 가지고 있어요. 발 부분에 까만색 털과 발 부분에 까만색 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발이 되게 커요. 하지마. 왜? 귀여운데. 귀엽잖아. 자룡이 너무 귀엽잖아. 발 큰 거 봐. 호랑이 발이야 이게? 아니, 순둥이. 우리 순둥이. <laughs> 응. 아, 아. 원래 이렇게 놓고 쓰는 거지만 이렇게 눕혀놓으면 자룡이가 굉장히 잘 누워 있습니다. 자룡이는 푹신푹신한 걸 안 좋아하고 딱딱한 걸 좋아합니다.
정지화면 아니고요.
<laughs>
자룡이 밥 먹자. 일로 오세요. 자룡이 밥 먹자.
또 나와. 자룡이 완전 폭식이다.
자룡이 밥 먹자. 일로 오세요. 자룡이 밥 먹자.
자룡이.
애기 밥 줄까? 가자. 가자. <laughs> 자룡이 맛있는 거 먹자. 자룡아, 카메라를 가리면 안 되지. 애기 물이 여기 있네.
아!
너무 귀여워. 물고 왔어? 아이고, 잘했네. <laughs> 싫어? 닦아야 돼, 그래도. 치약, 칫솔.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잘했다. 자룡이는 빗 빗는 걸 굉장히 싫어한다. 그래서 머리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래야 그나마 가만히 있거든요. 머리만 빗었는데도 털이 나오네. 싫어, 싫어. 아니야, 아니야. 더 빗어야 돼, 더 빗어야 돼. 좀 더 빗어야 돼. 좀만 더 빗자. 응? 좀만 더 빗자. 아니, 조금만 더 빗자, 애기야. 응? 야, 엄청 살살 빗는데? 손톱은 별로 안 길었네. 뒷발은 조금 길었네. 여기 길었다. 깎아야겠다. <laughs> 어? 짜증내는 거야? 닿지도 않았어. 자, 에휴, 지 맘대로야, 아주 그냥. 지 맘대로야. 궁디팡팡 캣페스타라는 고양이 행사에 다녀왔고 이것저것 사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룡이 특집 영상이니까 미니 하울을 해보도록 합시다. with 자룡이. 짜잔! 다 여기 가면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깃털을 이렇게 갖고 다녀요, 다. 아이고, 벌써 관심 보일까요? 일단 뭘 샀냐면, 자룡이는 제가 저렇게 <laughs> 자동급식기로 제한급식을 하고 있지만 이틀에 한 번씩 습식사료를 영양제랑 물을 섞여서 먹이는데요. 자룡이가 되게 잘 먹는 습식사료 중에 유명한 요거 내추럴 밸런스. 내추럴 밸런스 중에서도 요렇게 생긴 <laughs> 또 직건주는 또 기가 막히게 알아. 이렇게 생긴 그 스프 형태가 있거든요. 숲 형태? 그래서 요거를 이틀에 한 개씩 먹이는데 궁디팡팡에서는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의 거의 반값이에요. 1+1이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궁디팡팡 열릴 때마다 박스로 사옵니다. 요거 한 박스에 12개가 들었는데 12개 하고도 2개를 더 줘요. 그래서 14개에 18,000원. 1280원인데 이거 인터넷에서 하나에 3,000원씩 하거든요, 원래. 그러니까 개이득이죠. 그래서 요거를 샀고, 그리고 이거는 더 좋은 거가 있길래 한 개씩 더 샀습니다. 참치랑 호박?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멀티비타민이더라고요. 하루 한 알씩 먹이는. 근데 기호성도 좋고 비타민이라고 하니까 먹이려고 이번에도 1+1으로 샀습니다. 만 얼마 하더라고요. 싸진 않지만 건강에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랑, 이번에 새로 사본 거는 카밍 분리불안 스트레스 완화. 우리 애는 분리불안은 없지만 우리 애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스트레스 완화 그 영양제도 샀어요. 1+1. 일로 와봐. 이거 먹어보자. 이거 먹어볼까요? 자룡이가 엄청 좋아해요. 멀티비타민. 야, 진정해 친구야. 모양도 되게 귀엽다. 귀여운 모양. 아, 손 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하이파이브. 이번에는 카밍. 이것도 똑같이 생겼네. 아니. 손. <laughs> 반대 손. 하이파이브. 자, 그 다음 3개 10,000원 하길래 자룡이가 좋아할 만한 장난감을 샀는데, 일단 요거는 크레이지 어쩌고라고 자룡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에요. 환장하게 만드는? 근데 단점은 요 숯을 다 자꾸 뜯어먹어요, 끝에. 자룡이가 진짜 좋아하는데 나중엔 결국에 다 끊어지고 약간 다 박살나는 게 조금 아쉬운? 어쨌든 요거랑, 그리고 자룡이는 이렇게 짧고 요 딸랑이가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귀여워. 약간 이 끝에 뭔가 조그맣게 달린 걸 못 참겠나 봐요. 요거랑 요거가 또 좋아 보이더라고요. 굉장히 방울도 많이 달려있고 짤뚱하고 이렇게 탄력 있는 거. 깃털이 벌써 하나 빠졌어. 다음. 이거는 뭔가 리필로 쓰는 거였는데 그냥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자룡이 이렇게 사각사각한 거 좋아해. 그 다음 똥깽이네 채널을 제가 진짜 열심히 보는데 열빙어가 있더라고요.
헐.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열빙어랑 요거 대구 트릿이랑 노른자 트릿이랑 요거 치킨 텐더 이렇게 있길래 요거 자룡이가 말린 거 좋아해가지고 사봤고, 열빙어가 조금 궁금해서 열빙어 한번 먹여봅시다. 과연 자룡이의 반응은? 어때 어때 어때? 어?
어?
안 먹어? 부숴줄까? 야, 알 봐, 자룡아. 핥아 먹네.
아, 어.
귀여워. 맛있어?
야, 나도 먹고 싶다.
그니까 야, 나도 먹어보고 싶다. 이렇게 맛있게 먹냐? 아이고, 아그작 아그작 잘 먹네.
그건 먹어?
귀하게 자라서 이런 거 먹을 줄을 몰라.
자룡이 좋아할 것 같은 노른자 treat. 일로 와봐, 애기. 먹어볼래? 노른자는 별로 안 좋아한다. 뚜루루루. 요거는 마도르스 펫 거였구나. 갖가지 treat 맛보기용? 참치 treat, 북어 treat, 대구 treat, pig treat, 소고기 treat, 치킨 treat, 가자미 treat, 오리 treat, 연어 treat. 그랬고 이거는 입냄새 제거, 치석 제거, 치주질환 예방하는 가루 같은 영양제인데 습식 사료에 한 스푼씩 섞어 먹이면 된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네 거야. 요거는 사실 고양이 거는 아니고 제 건데. <laughs> 짜잔! 이렇게 생긴 귀여운 그릇. 자룡이 같아가지고 샀어요. 약간 앞접시로 딱 쓰기 좋은 크기여가지고 요거 하나랑 같은 모양으로 요런 접시도 샀습니다. 고양이 관련 굿즈 같은 것도 많이 팔더라고요. 자, 이제 오늘의 핵심 나옵니다. 할로윈이라고 약간 할로윈 목도리랑 모자랑 자룡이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이 생긴 체리 모양 목도리가 있길래 자룡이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저의 욕심으로 보이세요? 일로 와보세요. 오라니까 또 오네. 뭔가 이상한 말 감지했어. 짠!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자룡아 이거 한 번만 해보자.
아, 이거 아닌데. <laughs>
<laughs> 이거 아니야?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지금 혼란이야.
아, 야, 지금, 지금, 지금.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잉? 왜 그렇게 누워있어, 근데? 아, 너무 해탈했는데, 약간 표정이. 자룡아, 우리 이것도 해볼까? 자룡이가 약간 심기가 불편한데 맛은 있어. 아, 자룡이 왜 이리 이거 하자요. 일로 오세요. 자룡이. 자, 이거 수고했어. 이거 너무 예쁘네. 신상이에요. 아이고, 아, 너무 예뻐. 너무 잘 어울린다, 우리 애기. 어떻게 그렇게 하얀색이랑 빨간색도 잘 받아? 응? 손.
자, 오늘 자룡이의 약간의 TMI와 저의 집사로서의 주로 하는 일들과 캣페스타 다녀와서 약간의 하울과 마지막으로 알차게 자룡이 관련된 용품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별건 아니고 그냥 소개하고 싶은 거 몇 개? 일단 사료 박스는 말이죠. 예전에 펫토이에서 거의 10만원 돈 주고 산 자동급식기인데 자룡이는 의사쌤이 그러셨는데 체질로 치면은 조금만 먹어도 살 잘 붙는 체질이잖아요. 근력 조금 없어가지고 뭔지 알죠? 그래가지고 제한급식을 하고 사료는 여기 있어요. 여기 비밀 공간 있거든요. 해리포터 비밀 공간처럼 여기다가 이제 사료나 모래 같은 걸 항상 넣어놓는데 자룡이가 항상 들어가고 싶어요. 미지의 공간이 궁금한 거. 하지만 넌 들어갈 수 없어. 사료는 웰츠 저지방. 그래서 하루에 4번씩 딱 계산된 양이 나오기 때문에 나름의 식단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아구레 아구레. 그리고 요거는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정수기인데 제일 소리 안 난다고 추천해줘가지고 사봤는데 진짜 소리도 안 나고 괜찮아요. 갑자기 눈 왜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물을 마셔? 너 약간 관종이구나. 그렇게 내가 찍으려고 했을 때 물 안 마시더니만 흡수량도 그래도 많이 는 것 같고 물도 잘 마시고 아주 착해요 우리 애기. 그 다음 여기 밑에가 자룡이 용품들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여기 열면 항상 자룡이가 뛰어오곤 해요. 여기 주로 뭐가 있냐면 어쨌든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아까 말한 요거 내추럴 밸런스 요거를 이틀에 한 개씩 먹이고 왔어요? 여기다가 이제 주로 고양이용 오메가3랑 고양이용 프로바이오틱스를 조금씩 섞어서 먹입니다. 우리 애기 아주 건강 챙기라고. <laughs> 요거는 너무 현실적이죠? 이빨 치석 같은 거 좀 씹어 먹으라고 가끔씩 간식을 주는데 맨날 삼켜요, 이 자식이. 근데 기호성이 좋아가지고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자룡이는 간식을 거의 안 먹이긴 하는데 가끔씩 줘요. 가끔씩. 그래서 뭐 약간 그래도 조금 건강 챙기라고 요렇게 소화게 건강한 쭈루로 주고 있고, 아까 새로 산 그 멀티비타민 같은 것도 한 개씩 먹이고. 제가 봤을 때 제 건강보다 자룡이 건강을 더 챙긴다. 사료도 아주 그래도 고급이고 좋은 장비에 정수기에 장난감도 매일 신상으로 사주고 질리면 또 사주고. 아이고 팔자 좋아요. 아이고 보지 마세요. 제 방에 사실 여기 캣타워가 있었거든요. 캣폴? 캣폴이 있었는데 자룡이가 이사 오고 나서는 캣폴이 마음에 안 드는지 질렸는지 위치가 마음에 안 드는지 단 한 번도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기 남자친구네 고양이 줬어요. 그 친구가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위한 새로운 캣타워를 그 와디즈 펀딩에서 새로 구매를 했는데 아직 안 왔어요. 아, 그리고 그 룸스프레이 제가 최근에 팬미팅에서도 나눠드렸고 이게 약간 반려동물한테 그나마 제일 무해해가지고 제가 자주 쓴다고 했던 그 룸스프레이고 침구에도 뿌리고 하는 스프레이인데 약간의 스포를 하자면 에이노멀과 함께 기획부터 참여를 해가지고 완전히 고양이한테 무해한 룸스프레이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미팅할 때 뭐 성분이라든지 직접 향을 고르고 같이 회의하고 지금 샘 에디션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언제 판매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준비를 하고 있어서 미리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언급을 해봅니다. 진짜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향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향수도 거의 안 뿌리고 향기 나는 건 안 쓰는데 뭔가 방에 이런 거 산뜻하게 뿌리고 싶을 때 반려묘 키우시는 분들에게 좋게 만들고 있다는 소식을 잠깐 얘기해봤고요. 제품이 나오게 되면은 더 자세하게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 여기는 뭐 자룡이가 가끔 앉아 계시는 소파도 있고요. 좋아하는 요 3단 낚싯대도 있고요. 빗이랑 손톱깎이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건 펫 필터가 따로 있대요. 그래서 더 좋은 공기청정기로 바꿨어요. PPL 아닙니다. 여기에 막 필터도 딱 반려동물 위한 필터가 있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호갱 당했어요. 그리고 2층! 2층 잠깐 보여드리고 오늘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화장실을 2층으로 옮겼어요. 2층이 공간도 더 넓고 그냥 여기 화장실 어차피 잘 안 써가지고 여기다가 자룡이 화장실을 옮겨놨고, 그리고 여기 새로 산 자룡이의 new cat tower! 뭔가 이제 높이 올라가서 수직 공간, 바깥에서 내려다볼 수 있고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좀 좋은 캣타워를 사서 조립을 했습니다. 꽤나 비싼 거 치고는 약간 흔들흔들 거리는 것 같아. 내가 조립을 잘 못해서 그런가? 근데 일단 여기 딱 이 창문 높이랑 딱 맞아가지고 안 그래도 여기 2층으로 뛰어 올라와서 또 위로 뛰어 올라와가지고 바깥에도 구경하고 뜯기도 하고 오르락 내리락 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딱 적절한 거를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를 샀는데 한 번도 뜯는 걸 못 봤어요. 넌 봤니?
아니.
<laughs> 아, 이것도 저기 옆 동네 누나 줘야 되니? 자룡아? 요거는 그냥 G마켓 같은 데서 괜찮아 보이길래 구매를 했는데 안 뜯어요. 집에 뜯을 게 너무 많아서 그런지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저건 잘 써서 다행이야. 어? 너무 귀여워. 왜 저래? <laughs> 그리고 최근에 산 거. 뭔가 이런 터널 같은 거 한번 쓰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처음엔 안 들어가더라고요. 무서워서. 근데 요즘엔 좀 들어가. 살짝 낑기긴 하거든요? 근데 들어가긴 들어가가지고 나름 약간 인테리어 소품 겸 그런 거죠. 그래서 자룡이는 2층 계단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좋아하고 2층 공간도 좋아해가지고 그래도 나름 수직 공간이 필요한 고양이에게 조금 괜찮은 환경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리고 자룡이는 푹신한 거라던가 박스라던가 밀폐된 공간은 별로 안 좋아해요. 고양이치고. 숨을 수 있는 공간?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약간 거실에 대자로 뻗어있는 걸 좋아해요. 특이한 친구죠? 어쨌든 오늘 자룡이 특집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도 또 놀러오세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전 유럽에 있을 거예요. 그럼 안녕.